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 일 좋은 아침입니다. 전 너무 피곤합니다. 잠을 많이 잤거든요. 어제 한 열 시 이때 잠들어서 풀로 잤는데 그래도 피곤합니다. 아기 새우가 태어났습니다. 어. 아, 조금해서 안 보여요.
제가 지금 상상한 게 있는데 그 상상이랑 맞는지 한번 봐야
아, 네. 청첩장을 받았습니다. 와. 제가 가입한 보험 그 해주시는 분이 이거 주셨습니다. 막 설명도 엄청 많이 해주셨습니다. 보험 선물.
주인 없는 강아지. 어, 왜 저기 저러고 있어? 어, 진짜 어떡해. 너무 위험해 보여요. 아, 오줌 싼다. <laughs> 어, 너, 너 뭐야? 잠깐만. 저기요. 어떡하지?
오늘의 저녁입니다. 지금 야근하고 와가지고 좀 늦게 먹습니다. 주말 동안 너무 헤비한 것들을 먹어서 좀 샐러드 먹겠습니다.